I can see the sky, see the sky, see the sky. Watch
Or spend some time and but it's not that easy. Rock around to rock around. Make us rhyme, they walk because we have no time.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장 살롱의 김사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W204 벤츠 C클래스 C200 모델입니다. C200 실차주 리뷰를 준비해 봤거든요. 함께 출연해 주신 저희 그 김사장 살롱 최 구독자 큰멸치 형님, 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김사장 살롱 구독자 큰멸치입니다.
네, 간단한 뭐 자기소개 하시는 일 같은 거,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경북대학교 근처에서 쪼매나게 미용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한 경력을 가지고 계신 미용실 원장님이십니다. 큰멸치님께서 이 차량을 언제 구입하셨고 또 당시에 얼마에 구입을 하셨는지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2016년도 초에 중고로
네.
2,960만원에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중고로 2,960만 원에, 그러면 당시에 가지고 오실 때 키로수는 얼마나?
960만원. 키로수가 6만 킬로.
6만 킬로.
6만 킬로인데 그건 끝났어요. 보증기간은 끝났을 때쯤이었어.
무상보증은 끝난 상태에서 지금 이 차량의 연식이 몇 년식이죠?
그때 가져왔지. 12년 후반인데 뭐 13년 각이라 하는 뭐 그렇게 말을 하던데 모르겠어. 근데 실상은 12년 연말, 말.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 W204 C클래스 모델이 2011년식까지가 이제 전기형 모델로 이제 예, 그렇죠.
눈이 약간 이렇게 좀 들어있는.
이제 끝이 나고 2012년식부터가 이제 부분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진행된 모델로 알고 있거든요.
눈, 좀 바뀌고. 네, 맞아.
근데 제가 오늘 이 차량을 이렇게 보니까 그러니까 후기형 모델 중에서도 좀 더 특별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이 차량은 뭐 어떤 등급의 어떤 차량인지에 대해서.
이 차량 같은 경우가 아방가르드의 스타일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네네.
스타일 패키지.
그러니까 똑같은 W204 이제 C클래스 후기형 모델 중에서도 이제 등급은 아방가르드 등급의 스타일 패키지까지 이제 추가된 그런 모델이군요.
스타일 패키지가,
뭐 당시에 출고가 자체도 일반
보다는 좀 높겠죠?
아방가르드 모델보다는 스타일 패키지 모델이 좀 더 비싼 모델이다.
좀 비싸겠지? 그렇겠죠. 예.
그러면 지금 이 차를 한 몇 년 정도 지금 운행을 하신 거죠?
지금이 2001년이니까 5년 된 거야?
아, 5년 정도.
5년 됐네, 5년.
예, 5년 정도 운행을 하셨고, 그러면 지금 키로수는 그동안 한 몇만 킬로 정도를 타신 거죠?
네, 5년. 지금 10만 킬로 다 탔죠? 가져와서 10만 킬로 다 탔죠?
가지고 와서 10만 킬로. 그럼 5년에 10만 킬로 타셨으면 딱 그냥, 예,
연에, 아니, 2만 킬로 탔네, 1년에.
그렇죠.
예.
연 2만 킬로가 보통 일반 평균 키로수니까, 그러니까 적당하게 잘 타신 거네요.
맞아.
결혼 전에 구입하셨는데 지금 결혼하셔가지고 제가 알기로 지금 딸도 하나 있으신 걸로 알거든요.
맞아, 맞아.
근데 이제 3인 가족인데 계속 이제 꾸준하게 이 차량을 지금 타고 계시는, 예, 그런 상황.
맞아, 맞아.
그러면은 이 차량을 지금 한 5년 정도, 그러니까 5년 지금 10만 킬로 정도를 타셨는데, 이제까지 이제 이 차량을 타시면서 뭐 크게 이렇게 정비하는데 지출이 되셨다거나 뭐 그런 부분들이 있을까요?
엔진 미션, 뭐 고착? 고착?
엔진 미션 고착.
그게 선, 정리하는 것 같아. 그게 제일 많이 들어갔던 것 같은데.
그러면 그게 뭐 약간 고질병 같은 그런 증상이라고 하던가요?
딱히 그런 건 없는 것 같은데. 고질병인지 뭔지는. 내가 고질병이라 잘 몰라갖고 나는.
근데 어느 순간부터 계속 또 반말하시네요.
아니요. 그게. <laughs>
이제 그 수리가 얼마 정도 수리를 하신 거죠?
그냥 100만 원 더 들어갔을 거예요.
100만 원 정도?
모르, 지금 기억이 확실히 안 돼. 영수증 봐야 돼. 그게 제일 비쌌어.
그러면 뭐, 그럼 대략 한 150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그 수리한 거 외에는 뭐 그냥 일반적인 소모품만, 그러니까 크게 뭐 문제 되는 건 없이,
그게 최고였어. 비싸. 교환, 예, 교환이지. 그냥 이제 갈 때 되면 갈아야 되고 뭐 그런 것들 있잖아. 그런 것들 위주로 갈았습니다. 예.
지금 이제 제가 알기로 W204 C클래스 모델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가솔린 엔진이 있고 그 다음에 디젤 엔진이 나오잖아요.
특별히 가솔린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나는 그냥 좀 그냥 오래 타고 싶어서요. 이게 연식이 지나면 디젤보다는 가솔린이 이게 더 낫다고 하더라고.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 초반에야 뭐 이렇게 기름값 같은 거는 디젤이 좋은데 뭐 장기적으로 볼 때는 그냥 휘발유차가 더 낫다고 뭐 대충 짧은 지식으로 나는 그냥 가솔린을 샀어.
음, 음, 아무래도 이제 장기적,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이 보수가 좋은 가솔린 엔진으로 이제 선택을 하셨다. 그러면은 C클래스 차량을 실제로 운영하고 계신 차주로서 그럼 이 차의 가장 큰 장점, 내가 이건 뭐 다른 거는 몰라도 뭐 이 차를 타면서 이런 부분은 참 괜찮았던 것 같다 라는 장점 있으시면 좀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장점. 일단은 뭐 기름을 연비도 뭐 괜찮은 것 같아서 그렇게 기름을 많이 먹지 않는 것 같고 생각하는 만큼 그렇게 막 잔고장이 많지 않아요.
기름을 많이 먹지 않는다.
그냥 때 되면 곧 갈아줘야 하는 그런 뭐 소모품만 교환하면 되지만 짜다시 크게 뭐 잔고장 없는 것 같고 다 일반 모르는 분들이 거의 뭐 이래 보증기간 끝나면 막 전부 다 큰일 난 줄 아는데 그 막 중고 사면 막 큰일 난다 이렇게 하는데 그 내가 타보니까 뭐 딱히 뭐 조금 국산차보다 비싸긴 비싸도 막 난리 나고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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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네. 음, 그러니까 생각보다 뭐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충분히 유지할 수 있는 뭐 그런 수입차다.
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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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까지는 그래요. <laughs> 아직까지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외에 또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장점이 보자. 그래도 차가 이런 뭔가 묵직한 느낌이 있어요. 이런 문 같은 게 이렇게 문짝 이런 게 보면 되게 묵직한 느낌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럼 승차감 같은 경우에는 뭐 만족스러운 수준이셨나요?
승차감은 타이어가 얇아서 그런지 <laughs> 요즘 타이어가 얇아서 그런지 약간 이 다 전해진 것 같아요 이게.
어, 좀 놓으면 약간 그런 느낌이,
예, 타이어가 얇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럼 말 나온 김에 내가 그러면 5년이나 이 차량을 탄 실차주로서 이 차의 단점. 그러니까 그래도,
단점 일단은 이게 벤츠가 이게 브레이크 잡을 때 끼끼끼 소리가 거의 많이 나.
아, 예, 맞아요.
초반에 그게 단점인 것 같고.
네네네, 맞아요. 어, 네.
단점이 뭐 있을까? 아, 통풍 시트 없는 거.
아, 통풍 시트가 없는 거.
통풍 시트 그거 진짜 아쉬워요.
그 외에는 그러면 뭐 전반적으로 그래도 좀 만족스러웠던,
그 외에 단점. 아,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좀 추가로 여쭤보면 지금 3인 가족이시잖아요.
예.
지금 따님분이 그러면 나이가 몇 살이시죠?
만으로 이제 3살이죠.
3살. 그럼 아직 좀 어린데, 그러면 지금 그래도 3인 가족이고 따님이 3살이시면 아무래도 뭐 어디 이렇게 여행을 가신다거나 이랬을 때 짐도 좀 많이 실으셔야 되고, 어떻게 보면 이렇게 차의 좀 공간감, 그러니까 차의 사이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민감할 수 있는 시기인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비춰봤을 때 이 C클래스 차량 어떠신 것 같아요?
그거는 조금 하기는 좀 작죠. 어디 놀러 다니려고 하면 뭐 여자친구랑 둘이 댕기는 거 정도야 뭐 가볍게 댕기는 건 괜찮은데 애기하고는 조금 짐 실을 때 많이 힘들어요.
그 좀 작은 느낌? 네네네. 그 사이즈가 그렇게 넉넉하지는 않다.
어디 요새는 캠핑을 많이 다니는데 그거 가려면 뭐 테트리스를 뭐 하면은 뭐 짐이 막 폭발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완전 뭐 여유롭게 이렇게 여행을 다닐 수 있는 그런 사이즈는 아니다.
그건 안 돼. 가볍게 낚시 정도 댕길 정도는 딱 좋아요.
낚시 정도.
낚시용품 싣고 다니기는.
어,
낚시 안 되는 괜찮은데 캠핑은 힘듭니다.
그러면 지금 현 시점에서 벤츠 지금 이제 타고 다니시는 W204 C클래스 C200 모델, 네, 후기형이죠.
네. 네.
예, 이 모델을 혹시 이제 중고차로 구입하시려고 이렇게 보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러면 그런 분들에게 이 차량은 어떤 차량이다, 이렇게 좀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지금 사도 뭐 아직은 괜찮을 것 같은데. 예. 사고 유무만 잘 확인해서 그렇게 사시면은 관리 좀 잘 된 거 사시면은 뭐 아직 더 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럼 실제로 이 차를 이렇게 지금 운행하고 계시고 오랫동안 운행하셨던 오너로서 충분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다. 그러니까 매력적인 차량이라서 추천해 주고 싶다.
네. 가솔린은, 네. 디젤은 내가 안 타봐서 모르겠고.
가솔린은? 디젤은 잘 모르겠는데 가솔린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지금 현 시점에서 어찌 보면은 지금 당시에 구매했던 가격에 비해서는 지금 감가상각이 정말 많이 된 지금 상황이거든요.
그렇지. 그럴 거예요.
근데 충분히 그 금액에서도 메리트 있게 이 벤츠의 어떤 감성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차량이다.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W204 벤츠 C클래스 C200 모델 실차주 리뷰를 진행해 봤습니다. 오늘 저희 영상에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앞으로도 C클래스 이 차량 안전하게 아무런 사고 없이 쭉 운행을 잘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열혈 구독자 큰멸치님께서 멋있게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김사장 살롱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 sky, see the sky.